3월 11일 화요일 수감 중의 연단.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시편 105편 18, 19절. 요셉은 성실하고 진실했기에 명예와 자유를 잃었다. 악이 형통하고 선이 티끌 속에 짓밟히는 이런 상황이야말로 덕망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겪는 가장 가혹한 시험이다. 이 모든 시련에도 요셉은 자신의 신앙 덕분에 향기로운 품성을 유지하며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강한 동정심을 품을 수 있었다. 수감 생활을 시작하자마자 그는 빛나는 그리스도인 원칙 하나하나를 능동적으로 실천하고 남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는 신사적인 그리스도인이었으므로 쾌활하게 지냈다. 하나님은 이 연단 과정을 거쳐 그가 큰 책임과 명예와 유용성이 따르는 상황에 준비되게 하셨고, 요셉은 즐겁게 배우고자 했고 주님께서 가르치려는 교훈을 기꺼이 받아들였다. 청년의 때에 그는 멍에 매는 법을 배웠다. 그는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법을 먼저 배우는 가운데 다스리는 법도 터득했다. 요셉의 참된 품성은 어두운 감옥에서도 반짝였다. 그는 자기의 믿음을 굳게 하며 인내했다. 수년 동안 성실하게 봉사한 대가는 더할 나위 없이 잔혹했지만 이 때문에 침통해하거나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그는 양심의 거리낌이 없었기에 평안을 누렸고 자기의 사정을 하나님께 내맡겼다. 수감 중에도 그는 할 일을 찾았다. 하나님은 고난의 학교에서 그가 훨씬 더 쓸모 있는 사람이 되도록 준비시키셨고 그는 필요한 훈련을 마다하지 않았다. 옥중에서 탄압과 폭정의 결말, 범죄의 결과를 목격하면서 그는 정의, 공감, 긍휼의 교훈을 배우며 지혜와 동정으로 권력을 사용할 수 있게 준비되었다. 그는 감옥에서도 일상에 충실했고 고통과 괴로움을 겪는 이들을 불쌍히 대했다. 이것은 장차 그가 얻을 번영과 명예의 길을 열어주었다. 타인에게 비추는 빗줄기는 모두 자신에게 반사된다. 슬퍼하는 이에게 베푼 친절과 동정 어린 말, 억눌린 자를 도와준 행동, 가난한 이에게 건넨 선물 하나하나는 올바른 동기에서 그 일을 시작했다면 당사자에게 모두 축복으로 되돌아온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시편 105편 18, 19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튀르키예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이곳 사역자들의 거주와 안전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